물기를 머금어서 엄청나게 무거운 눈이 왔어요. 응원하던 양이들도 금방 집으로 돌아가 버리고, 그래도 만나면 반가운 친구들입니다. 둘이. 양봉장도 젖어서 한삽 한삽 떠냈습니다. 겨우겨우. 손바닥 껍질이 벗겨지도록 일했습니다. 오늘. 빗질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물이 줄어든 통은 물도 채워줍니다. 표고목이 오래돼가지고 이제 교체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준비 중이고요. 딱따구리까지 왔습니다. 벌레들이 이제 생겼다는 얘기죠. 뭐 먹을 게 있다는 얘기죠. 나무에. 자, 그래서 일부 교체해줘야 됩니다. 오늘도 양이와 함께 했습니다. 이게 이제 준비가 끝난 표고목이고 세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작년 봄에 준비한 것. 오늘도 양이와 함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